이렇게 하면 가식적으로.
왔다. 누구세요?
나다.
오셨어, 오셨어. 오셨어요. 잠깐만요.
뭐야? 무슨 비명 소리가 들렸어?
누나 어서 오세요. 안녕, 안녕, 안녕. 왔어, 왔어. 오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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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셨어.
애기? 애기 소리 나는데?
왔어, 왔어.
베이비하우스를 방문한 오늘의 김장 달인은 바로 김보민 아나운서.
완전 안녕하세요.
당황했어요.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규민 엄마들이네요. 규민 엄마들.
안녕하세요.
애기를 제법 안는 게 괜찮죠?
네.
예. 이렇게 한 손으로 안을 수 있어야 돼요.
와.
봐요?
맞아, 이렇게.
이렇게.
좀 큰데요, 애기가?
와, 정석.
몇 살이에요?
서아 몇 살?
4살.
4살. 규민이 몇 살?
15개월이에요, 15개월.
15개월.
오.
말을 못해요, 아직.
부엌에 같이 가셔서 도움 좀 주세요.
네.
좀 뭐, 우왕좌왕해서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궁금하다. 그러니까 궁금해요. 한번 가보자.
네.
자, 가볼까? 네.
네. 자, 가보자.
소리가 너무 예쁘다.
일단 절인 배추가 어떤 상태를 먼저 보고.
네.
약간 짠 듯하면서도 그래도 그러면 다른 거를 좀 새우젓 같은 걸 조절하면 되니까.
네.
아.
새우젓.
굉장히 잘 절였어요. 그래도.
새우젓 여기 준비되어 있어요.
아, 좋아요?
새우젓 있고. 근데 그러면 속을 만들어야 되는데 우리 이렇게 너무 좁기도 하고 애기도 있으니까 우리 밖에 나가요.
네. 예. 밖에 나가서.
날씨가 정말 좋으니까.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네, 나가요.
나가자! 자, 겨울 특집 헬로 베이비. 오늘은 우리 씨스타 엄마들과 규민이와 함께 김치, 김장 만들기 좀 도전하고 있는데 제가 너무 어려워서 제가 김장 만들기의 달인 16년간 김장만을 해오신 김장의 달인 김보민 아나운서입니다.
네. 달인 그렇죠. 와우.
야!
16년간.
예.
<laughs> 결혼한 지 5년인데 16년간.
또 도졌다. 게스트만 왔다 하면 나오는 특아빠의 진행병. 아빠, 이 프로는 리얼이라고.
김장이라는 것이 기본만 잘해도 맛은 제대로 날 텐데 손맛이 중요하거든요.
아우, 손맛.
배추는 절여놨잖아요.
예, 예.
이렇게 해서 세워두면. 근데 지금 굉장히 다 잘 짰어요, 물기를.
아, 세워둬야 되는구나.
아, 김치를 그렇게 세워야 돼요?
예, 약간 꼭, 그러면 약간 그 소금기가 밑으로 빠지면서 물기가 좀 빠진대요.
아, 저는 거꾸로 하는 거.
이거는 굉장히 힘이 센 사람이 잘 짰나 봐요. 물기가 없어요.
저희가 배달시켰거든요. 절임 김치로, 절임 배추로다가.
<laughs> 알겠습니다.
우리 소희 엄마 참 솔직하네요. 바로 저게 매력이죠.
네, 일단 그러면 여기다가 고춧가루.
고춧가루.
근데 보통은 많이 계량컵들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네.
근데 계량컵을 꼭 굳이 돈 주고 살 필요는 없어요. 종이컵. 종이컵에 한, 이거 일단 4컵 하세요.
4컵이요. 요 정도요?
네.
와, 신기하다.
그러면 이렇게 물을 들여야 되니까.
이 맛은 항상 손으로.
아, 손으로 하는구나.
그래도 이거 다진 거니까. 네.
그 언니가 없었으면 저희는 오늘 김장을 못 담갔어요, 진짜. 저희 해놓고서는 아, 재료는 있는데 일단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아무것도 모르니까. 근데 언니가 그런 거 하나하나 다 가르쳐 주시고 그래서 김장을 할 수 있었죠.
정확하게 뭐 몇 큰술, 뭐 몇 미리가 아니라 느낌상으로 이렇게 해서 한 이 정도 넣으면 돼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었는데요. 저는 시키는 대로만 했을 뿐인데 맛을 보니까 어우, 야, 이런 게 엄마의 힘이구나라고 느꼈어요.
그치?
안 돼.
안 아, 알았어.
안 돼.
엄마, 엄마 그만할게. 알았어, 엄마 안 할게. 알았어. 삼촌이 안 돼, 삼촌이.
응. 내가 다 할게.
형, 우리 특아빠도 소중하다고.
어, 진짜.
엄마를 깜찍이로 생각하네.
알았어.
제가 할게요.
못해.
엄마 안 할게.
엄마 좋겠다.
그치?
집에서 김남일 선수가 선수분 이렇게 막 하시나 봐요. 힘든 거 있으면 하지 마 이렇게. 그래서 보고
어떻게 아셨어요?
그런 것 같아요.
부럽다.
힘든 거 있으면 하지 말라고.
이분은 맨날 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우리 아빠도 하지 말라고 하긴 하지.
하지마.
거기 말고 처음이요.
하지마, 하지마.
이랬던 특아빠, 오늘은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사랑하는
엄마들을 위해 발벗고 나섰다.
사랑이 담겨. 아,
개미다.
야, 근데 이게요.
네.
아, 쉬운 일이 아닌데.
아, 쉬운 일 아니에요.
아무것도 하지 마. 내가 다 할게. 자극받아서 그러신 것 같아요. 근데 특아빠의 모습 굉장히 보기 좋았던 것 같아요.
수육! 수육! 수육 있다면.
저랑 같이 가서 수육 한 번만 봐주시면
그래, 우리 수육 먹어요, 수육.
수육에 김치 겉절이. 오, 벌써 군침 도는데.
고기를 올려놓고 같긴 했거든요. 근데 냄새를 빼려고 이것저것 놓긴 했는데 고기가 익은 건지 안 익은 건지 감이 안 잡혀가지고.
넣었어요, 거기다?
된장도 넣고 커피도 조금 넣고.
네. 진짜 넣을 거 다 넣는데요?
이런 게 수육이 잘못하면 비린내 나면
안 돼, 안 돼요. 네. 오, 냄새도 괜찮고.
아, 요리 있어도 항상 칭찬이네요.
보미 누나 아들, 와, 진짜 완전 파이팅 넘치더라.
진짜.
그거는 김남일 선수가 그렇게 하는 거예요. 김보민 아나운서가 힘든 거 할 때 하지 말라고 자기가 다 한다고. 그걸 보고 배우는 거예요.
보고 배우는 거니까.
멋있다.
아이가 하는 행동의 80%는 부모님한테 영향이.
부모의 영향이
그런 남편을 만나야 되는 것 같아요, 여자는.
그거 하지 마.
아빠야말로 하지마! 하지마!
규민이 보고 배운다. 해, 열심히 해. 화이팅!
나가 또 너무 듬뿍 담았어.
열심히, 진짜 열심히 한다.
이거 뭐
효린 엄마는 나중에 결혼하면은 진짜 그 현모양처.
내가?
현모양처 스타일이 아니고 놀 건 다 노는데.
누가 김치를 이렇게 담았다! 김치를 이렇게 담았다!
아니다. 아니다, 취소. 바로 취소.
아휴, 우리 엄마들한테 현모양처까지 바라는 건 무리지.
규민이 지금 저거 먹고 있는 거예요?
응.
응. 먹어? 농장 갔는데 자기 배추 팍 뜯어서 먹었다.
그냥 바로 뜯어서 먹는데? 내가 요즘 이 배추 맛에 푹 빠졌다니까. 역시 우리 것이 좋은 것이야.
이거는 뭐예요?
이 아직은 이렇게 막 이것저것 못 먹어서 김치는 이제 아무래도 너무 자극적이다 보니까 애기한테 안 좋잖아요.
거기다가 이렇게 우리 아까 김장했으니까 배추를 넣어주면은 애기 장 활동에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그 안에 있던 뭐 비타민 C나 이런 배추의 성분들이 애가 같이 먹어주잖아요. 잘게 썬 배추를 넣어주세요.
이유식을 하는 것도 처음이라.
더 먹겠다. 간이라면 안 되니까 이게. 가끔 이렇게도 주고요. 마지막에 계란 깨가지고 막 해주기도 하고요.
좋았어, 좋았어. 되게 표현했어. 오늘 처음이야. 맛있대? 이렇게.
다솜아, 이거 좀 먹으면 먹을수록 좀 싱거운 것 같잖아? 너랑 내 스타일이 아니고.
안 싱거워. 괜찮아.
우리가 그러면 너랑 내 김치를 만들자.
그래.
짠 김치.
짠치! 짠치를 까만 액젓 하나 다 붓고 조금 더 짜게 먹자. 굵은 소금 팍팍 넣어서.
어딨어?
까나리 까나리 까나리. 까나리 큐?
굵은 소금 어딨지?
나트륨 게이지 상승! 뚠뚜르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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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뚜르른. 물 봐.
다솜 엄마 저번 주에 철 좀 드나 했더니 도로함이 타버리구만.
잘 돼가요?
네.
완전요.
수육은 어때요, 언니?
완전 맛있어.
완전 맛있어요?
그럼 우리 빨리 먹어요.
요리를 잘하나 봐요.
네, 잘해요, 수육아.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언니 오늘 이거 도와주신 답례로 저희가 수육이랑 먹고 다 드릴게요.
우와. 김치를? 김치를? 김치를?
네. 드실 수 있어요?
그게 답례고 선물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뭐 살면서 맛있는 것만 먹을 순 없잖아요?
저희가 이렇게 먹을 만큼 담그고 저랑 효린 언니랑 짠치를 만들기로 했어요. 짠치, 짠치.
죽어.
오, 뭐야?
어떻게 먹어요?
짠 거랑 따로 분리해줘, 짠 거랑.
<laughs> 알았어,
그러니까 일단 넣어보고 맛이 어떤지 먹어보면 되잖아요, 아빠가.
진심이에요?
네, 아빠가.
진심이에요? 응, 이거 다 부을 거야.
안 돼, 다 부으면 못 먹어.
엄마들 지금 하는 게 음식 맞는 거죠?
이렇게 아이를 키우면 그 짠맛을 포기해야 돼요.
왜요?
안 그러면 아이들 그대로 짠맛대로 먹어요.
그럼 안 되겠다. 나 애를 못
이 둘만 좋아해요.
그래서 입맛을 좀 아이는 거의 간을 안 해야 되니까.
아, 저희 나트륨 수치가 일반인의 한 11배 정도 될 거예요.
진짜요?
12배.
진짜 짜게 먹어요.
짜게 먹는 습관은 좋지 않다고요. 이제 바꿔봅시다.
엄마가 해준 수육 먹다 또 내가 수육을 하니까 뭔가 또 기분이 또 남다르구만. 와우! 지금 혼자 레스토랑에 온 기분이야. 저기요. <laughs> 맛있다. 지금 난리 나겠다 진짜. 김치랑 먹으면 정말. 이제 다른 것도 썰어야겠다. 맛있겠다.
짜잔! 짜잔! 뭐야 뭐야 뭐야?
짜잔!
뭐야 뭐야 뭐야?
왔다 왔다 왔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고기, 간만에 고기 맛 좀 볼까?
이건 규민이 이유식.
김민이 이유식을 만들었어요. 배추를 넣어.
배추가 들어간.
오.
저게 애기한테 좋대요. 장애 활동에도 도움이 많이 되고. 또 좋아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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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졌어.
이유식에 고기도 넣었겠지?
아, 나 엄청 컸어.
우와.
내가 고기 넣고
뜨거워, 뜨거워.
진짜 맛있어. 아, 내가 싸준다고.
완전 맛있죠?
맛있어 보여. 나 침 삼키고.
엄마, 우리도 하나 까자.
규민아, 네가 나중에
그거 기다리다 숨 넘어가겠네. 얼른 좀 줘요, 아빠.
그쵸? 제가 된장과 커피를 넣어서 냄새를 뺐습니다.
진짜 누린내가 안 나. 이게 왜 엄마 아빠 노래야? 엄마 아빠 노래야? 엄마 아빠 노래야? 엄마 아빠 노래야?
한번 호호. 아빠 내가 싸줄게요. 아빠 내가 싸준다고. 내가 싸준다고. 내가 싸준다고.
소질 있어. 우와. 맛있지? 어때, 오빠? 괜찮지? 맛있다고 말해. 많이 드셔. 많이 드셔.
아, 완전 맛있다.
나 지금 101마리 강아지 검은 점이 아니라 빨간 점이야.
오, 이 야릇한 분위기는 뭔가요? 아, 내가 왜 부끄러워지지?